갈수록 심각해지고 있는 전세난 해소를 위해서
호텔을 개조한 공공임대주택.
호텔 난민이라고 비판한 반면
호텔 전세에 대한 야권의 비판이 쏟아지면서.
안녕하세요. 저는 대학생 최지우라고 합니다. 별건 없지만 제 방을 한번 보여드리려고 해요. 이렇게 조그만 4평 남짓 되는 방입니다.
그런 호텔을 개조했던 같은 형태의 주택들 중에 가장 좋은 점은 시설이 새 거인 거. 원룸들은 아무래도 대학가에서 노후가 되어 있다 보니까 새로운 시설을 누릴 수 있다는 점이 가장 먼저 와닿았던 장점이고,
보시면 제 방에 딱 침실 같은 느낌으로 주방이나 세탁기나 이런 게 없을 거예요. 보통 여기는 지하 2층에 공유 주방을 따로 두고 있어서 그런 게 다 지하 2층에서 함께 쓸 수 있는 공간으로 빼져 있는데, 이게 처음에는 저도 이런 느낌으로는 처음 살아봐서 걱정이 많이 됐었는데,
일단 제가 우려를 많이 했던 건 공유 주방이랑 공유 세탁실이었어요. 그 전에 살았던 원룸들에서는 당연히 세탁기와 주방이 집 안에 들어가 있는 형태니까 그게 집 밖에 분리되어 있으면 불편하지 않을까, 또 그게 공유 시설로 사용이 되면 아무도 치우지 않지 않을까 이런 생각을 많이 했는데, 관리도 너무 잘 되는 주택 건물인 편이라고 생각을 하고 개수대 상태든 설거지 상태든 다 제가 <laughs> 관리할 때보다 다 깨끗한 것 같아서 정말 만족하고 있습니다.
이제 주변 분들이 많이 놀러 오셔서 관리가 잘 되고 있는지 또 위생 같은 거 문제 없는지 이런 걸 여쭤보시는데요. 사실 업체에서 매일매일 아침에 관리를 해주시고 또 주말에는 안암생활 입주해 계신 분 두 분이서 위생팀을 꾸려서 그냥 청결하게 운영을 해주고 계셔가지고 주방을 이용하는데 불편함은 전혀 없고 만족하고 있어요.
저는 이제 시간이 일을 할 시간이 돼서
저는 코지팀이라는 팀에서 일을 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를 지원해주는 팀인데요. 행사를 기획하기도 하고 모임을 만들기도 하고 민원을 저희가 좀 중간에서 수용을 하기도 하고 있습니다.
커뮤니티 매니저 일을 하러 지하 1층으로 나가보겠습니다.
여기는 co-living co-working space라고 하는데요. 저처럼 일을 해도 되고 시험 기간 특히 되면 또 공부하시는 분들이 많아요. 함께 쓸 수 있는 프린터실도 있고 굉장히 상당히 넓은 공간이에요. 저희 팀원들이 먼저 와 있어요.
야, 힘 안녕.
<laughs> 안녕하세요. 하루에 3시간씩 일을 하고 있는데
만든 또 다른 아이도키가 만든 또 다른 법인 이름이 나눔하우징인데 셋이서.
네. 지금 제가 일을 하면서 만든 QR코드가 있는데 이게 만족도 조사? 이렇게 만족도를 한 달에 한 번씩 설문지를 제작해가지고 배포를 해서 조사를 하고 있어요. 제가 이쪽 자유 게시판 쪽에다가 붙여놓겠습니다. 저는 지금 지하 2층으로 간식을 사러 이동하고 있는데 지하 2층에는 생활가게라고 저희가 어플을 통해서 결제가 가능한 시스템이 있어가지고 여기서 이렇게 먹고 싶은 걸 사기도 하고 내가 좀 많이 샀다, 좀 묶음으로 샀다 하는 걸 또 팔 수도 있어요. 똑같이. 송이라는 가상화폐를 저희 입주민 120명끼리 사용하고 있어요. 송이를 충전하겠다고 가상의 계좌번호로 입금을 하면 그만큼 송이 충전이 되고, 그러면 그 송이를 통해서 물건을 구매하면 됩니다. 신선식품도 있어서 방울토마토를 저는 먹어보려고 합니다. 자취를 했을 때는 과일을 진짜 아예 못 먹고 살았던 것 같은데 이렇게 소분 과일이 있어서 되게 자주 딸기나 방울토마토나 청포도나 이런 걸 진짜 많이 먹는 것 같아요. 여기 보면은 여기는 주방인데 이쪽에 이렇게 공유 냉장고가 있어요. 그래서 자기 식자재, 식품, 여기 김치 같은 것도 있는 것 같고 양배추 이런 것도 있는 것 같고 이렇게 다 각자 입주민분들 식자재를 좀 보관해 놓으셨습니다. 여기 지금 제가 서 있는 공간은 공유 거실이에요. 큰 TV가 하나 있고 소파가 있고 요가 소모임 같은 거, 홈트 소모임 같은 게 생겨나면서 요가나 홈트 같은 움직임이 크지 않은 운동들은 공유 거실에서 진행을 하기도 해요.
나이는 20대 후반이고요. 제 사업을 하고 있습니다. 사실 살다 보니까 매력적이라 느꼈던 거는 이름도 그리고 나이도 모르는데 친구가 될 수 있다는 점, 청년들끼리 소모임이라든지 청년들끼리 이런 교류회장이 너무 좋았고 이런 게 되게 살면서 매력적이었던 점 같아요.
가장 좋았던 점은 제가 만들어서 직접 판매할 수 있다는 공간이 있다는 점인데요. 1층에 창업 실험 가게라고 이름이 붙여지는 편집숍이 있어요. 그래서 제가 진짜 어제 만들어서 오늘 바로 내다가 팔 수 있는 공간이 있는 거죠. 그래서 그런 점이 되게 마음에 들고, 그래서 앞으로도 청년 주택이나 아니면 주거 문제를 해결할 수 있는 주택이 나온다면 그런 컨셉을 가진 주택이 많아졌으면 하는 바람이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지하 2층에서 소개드릴 곳은 이 문화존. 문화존이라고 무료 나눔존이라 뜻인데 여기 잘 보면 여행용 일회용 칫솔 세트 나눔 한다고 써있는데 제가 마침 내일 모레 여행을 가거든요, 부여로. 그래서 제가 칫솔 세트를 잘 쓰겠습니다. 이건 뭘까요? 이거는 저희가 이렇게 저도 지금 칫솔 세트를 문화 받았잖아요. 그러면 이렇게 감사의 표현을 하는 게 답니다. 이게 대가예요.
저는 실제로도 친구들에게 한번 놀러 오라고 해서 구경을 많이 시켜주기도 하고 지금도 들어올 수 있냐, 어디다가 말하면 되냐라고 하는 친구들의 반응도 많이 받는 편입니다. 다른 주택도 합격을 해봤지만 그런 주택들과 비교를 해봤을 때도 전혀 불편함이 없이 생활을 하고 있어서 오히려 공유주택이어서 혼자 살 때보다 좋은 점들이 저는 많다고 경험하고 있어서 그래서 저는 매우 추천합니다.